아이고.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네, 토요반 네, 강의를 맡은 조현입니다. 우리 PBA 바둑 아카데미에서 이제 새롭게 도입한 이제 카타고 40블럭. 네, 최근에 제가 네, 두 점 깔고 이제 이 연속 패배를 한 그 초특급 강 인공지능 카타고에 대해서 네, 말씀드릴 건데요. 요렇게 두 칸 협공을 했을 때 과연 카타고는 뭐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해요. 요렇게 삼선으로 양걸침하는 수랑 이렇게 높게 양걸침하는 수 두 개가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렇게 양걸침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양걸침하는 것이 훨씬 더 네, 복잡한 변화가 있습니다. 일단 먼저 밑으로 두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서 카타고는 이쪽으로 갖다 붙이라고 합니다. 네, 이것이 카타고의 의견인데요. 이래서 5대5가 나옵니다. 나중에 돌려보시면은 이해가 빠르실 거고요. 이렇게 3-3 들어가고 짬만보. 네. 지환이가 와야지 이거 반응이 있을 텐데. <laughs> 네, 이렇게 두어서 이제 새로운 카타고의 정석입니다. 네, 이걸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오늘의 주제는 요렇게 뒀을 때 과연 어떻게 둘 것이냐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도 흑이 두 가지가 있겠죠. 네, 첫 번째로는 여기 붙이는 수고, 두 번째로는 어느 쪽으로 붙이죠? 어느 쪽으로 붙일까요?
위.
요 위쪽이죠. 네, 두 개 다 있습니다. 네, 일단 일감인 요렇게 붙이는 것부터 한번 해보실게요. 여기서 3, 3을 들어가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늘어서 이거는 흑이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는 더 이상 정석이 아닌데요. 요런 거. 이것은 네, 흑이 받아만 주어도 흑이 좋은, 즉 이제 흑이 약간 우세한, 네, 정석이라면 정석이죠. 네, 이거는 백이 좀 불만입니다. 이제 배서부터 흑이 워낙 좋고 나중에 이렇게 붙이는 맛도 남아있어서 백이 좀 별로예요. 그래서 먼저 3, 3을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두시죠. 이렇게 두시는데 카타고는 아주 냉정하게 평가를 합니다. 네, 백이 6대4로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음 한 수도 이렇게 먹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파란색으로 보여줘서 이렇게 먹으라는 수인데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두면은 백이 이렇게 둬서 57% 대 40, 한 2, 3% 정도 나옵니다. 네, 백이 57이란 얘기예요. 이거는 이제 백이 둘만 하고, 여기서 이거를 두면은 어떻게 둘까요, 백이? 네, 어떻게 둘까요? 백의 다음 한 수.
네, 흑이 여기를 안 뒀으니까 여기를 손을 빼고 여기를 뒀으니까요. 백이 응징하기 위해서는 늘어야죠.
하나, 둘.
네, 이렇게 늘어서 둔다고 합니다. 늘어서 두면은 이것도 백이 6대4가 나오더라고요. 네, 모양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여기 젖혔을 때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 진행을 하면은요, 백이 둘만하다. 백이 6대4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사람 바둑에서는 만만치 않겠죠, 솔직히. 네, 어쨌든 이것은 네, 흑이 좀 싱겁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렇다고 뭐 엄청 나쁘고 그런 건 아닙니다. 네, 이건 카타고의 생각입니다. 자, 여기서 이거를 막고 여기서도 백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이렇게 넘어가는 수, 두 번째 이렇게 젖히는 수입니다. 네, 어디부터 할까요? 네, 일단 반응이 없으므로 넘어가는 수부터 하겠습니다. 넘어가면은 두고, 네, 여기를 둡니다. 여기를 둔다고 해요. 이게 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걸 두고요. 이렇게 진행을 해서 네, 이게 5대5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어주고요. 나중에 이제 흑은 이렇게 받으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도 될 것 같고, 나중에 이제 백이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가 네, 선수로 들어서 제가 보기에는 흑이 좀 두터워 보이는데 이제 카타고는 뭐 이것도 5대5라고 얘기를 합니다. 굳이 따지자면 흑이 약간 두터운 것 같아요. 52 정도로. 여기를 뒀을 때가 문제입니다. 여기. 원래 이제 저도 그렇고 정석이라고 알고 있었던 게 바로 이 수거든요. 아이고. 여기를 두면 이제 넘고요. 넘고 끊고요. 이게 우리가 외웠던 사람의 정석이죠, 소위. 그런데 카타고 40블럭은 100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00이 58에서 60 정도로 좋고요. 이제 뭐 그 정도야. 이제 사람 바둑에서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굳이 든다면은 이제 카타고는 100의 손을 들어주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것이 이제 우리는 정석이라고 배우고 있었는데 사실 이제 이전 사람의 정석은 많이 없어졌지 않습니까? 우리는 또 최신 정석을 배워야 되니까요. 여기서 제가 생각하지 못하는 수를 카타고가 보여줬어요. 자, 여기서 네, 어떻게 두었을까요? 카타고가 이 장면 여기 두고 막았을 때 젖혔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두었을까요?
끊었어요. 네, 정답. 끊으래요. <laughs> 충격적이죠? 자, 이제 끊은 다음에 그 다음 혹시 변화를 네, 혹시 추리해 보실 수 있을까요? 자, 이제 끊었습니다. 이제 실전에서 만약 흑이 끊었다고 했을 때 이제 이 변화를 모르시면은 당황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제 사실 저도 몰랐습니다. 오늘 방금 제가 이제 강의 준비하다가 깨달았는데요. 자, 백이 어떻게 둬야 될까요? 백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잠만보. 백이 손을 뺄 수는 없습니다. 뭔가 두기는 해야 돼요.
들어요.
늘어요. 어디? 17에 여기?
음,
앙!
단수.
단수 정답이죠. 네, 이렇게 두고요. 네, 이렇게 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기를 두고. <laughs> 네, 대단합니다. 역시 이제 잠만보의 힌트가 아주 유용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이걸 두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거를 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걸 안 두고 이제 이걸 뒀다가는 네, 뭔가 이제 이걸 한 칸을 쪘을 때 이 흑이 엄청 좋다. 나중에 이렇게 움직이는 맛도 남아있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걸 두고요. 이렇게 진행을 해서 네, 이것이 되게 나쁘지가 않다고 해요. 이것도 6대4, 네, 5.8대 4.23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일단 단수치고 이렇게 두는 것이 이제 카타고가 생각하는 이 모양이 정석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카타고 40이 이제 신정석. 네, 아주 놀랍고요. 일단 이제 제 생각에는 이제 끊었을 때는 별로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거는 여기 돌이 여기 쓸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거를 둔 게 이제 그 정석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요것도 이거 정석에 비하면 사실 예전에 이런 정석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렇게도 뒀었단 말이죠, 우리가. 근데 여기서 이걸 찔러준 것은 말이 안 되는 교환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정석이 아니고요. 결국은 이제 이걸 단수치고 이렇게 나와야 된다라는 카타고 얘기가 맞고요. 이렇게 두는 수도 있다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제 실력에서는 조금 어려우니까 그냥 이런 수가 있다 정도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흑이 둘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너무 어려워서 이거 끊는 걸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네, 어떻게 너무 어려우시죠? 나중에 다 외워야 돼. 자, 붙였습니다. 다음 한 수 어디 두실까요?
카타고가 또 여기서 저한테 새로운 정석을 제시를 해주더라고요. 사실 그 강의 준비하면서 제가 배우는 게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백의 다음 한 수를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제시를 했어요. 어디와 어디일까요? 맞추면 10분 휴식.
3, 3.
3, 4. 아닙니다. 네.
저쳐요.
자차요. 어디 분?
안쪽.
여기요.
네.
정답. 그 다음 수.
그런
늘어요.
여기. 네, 정답은요. 첫 번째로 여기, 두 번째로 여기입니다.
아.
첫 번째로 이거를 제시를 했어요. 그 다음에 요거. 자, 이거 먼저 알려드릴게요. 요거. 자, 이거는 네, 이거 조금 어려우실 거라. 왜냐면 저한테 어렵기 때문에 분명히 어려울 겁니다. 네. 이렇게 두고요. 이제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이제 카타고의 생각을 따라간다면 이런 식으로 두라고 합니다. 이걸 안 줬나? 이거 좀 헷갈리는데 아무튼 요렇게 이래서 백이 둘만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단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 조혜연이는 이제 그 인공지능 정석을 해석해서 알려드리는 역할을 맡은 것 같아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일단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이제 카타고 정석 요것이 되게 괜찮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흑이 이게 싫으면은요, 흑이 예를 들어서 이거를 두고 이런 식으로 싸우는 건데 이제 이거는 마구잡이 싸움이 됩니다. 너무 어렵기 때문에요. 이거 다 다루려면은 사실 저도 잘 모르는 상태라서 많이 둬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두었을 때입니다. 이거를 뒀을 때 이쪽으로 늘고요. 3, 3 들어가고 네, 요렇게 여기서 굉장히 그 흑의 어떤 네, 대응이 주목되지 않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렇게 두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저는. 이제 원래 이제 인공지능들이 이런 식으로 제시를 했었고요. 이렇게 두면은 여기 적절한 팻감이 하나 있으니까는요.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두고 밀고 네, 따내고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이 이제 보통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게 좀 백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카타고가. 이제 큰 차이는 아니지만은 이게 좀 흑의 별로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카타고 40블록의 생각은 여기서 이제 이거는 아마 어디에서도 아마 못 보셨을 텐데 여기를 두고요. 이걸 두래요, 실제로. 네. 그 다음에 여기를 젖히고 호구를 쳐라. 네. 여기서 이걸 치면은 손 빼고 다른 데를 두는, 네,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되게 괜찮아 보입니다. 근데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카타고는 이렇게 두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또 뭐가 있었는데, 사원님 머리가 안 좋아서. <laughs> 네, 일단 이거 말고 일단 늘면은 이제 방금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 이제 맞다. 그리고 여기 꼬부리는 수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 이제 이런 그림이 나왔을 때 아까 전에 이건 이쪽으로 붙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네, 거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제 취향으로는 백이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두라고 방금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두라고 얘기를 하고요. 끊는 것이 별로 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카타고의 얘기는 그래요. 네. 네, 어쨌든 지금 오늘 배우신 거는 이렇게 두 칸 협공을 했을 때 이제 이렇게 붙이는 거는 이제 이렇게 두고 이렇게 끊는 수가 있다 라는 점이고요. 네, 이 너무 많은 정석이 뭐 이렇게 두는 것도 뭐 흑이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저의 심리적으로는 백이 엄청 좋아 보이거든요. 제 눈에는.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선수고 이렇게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좀 채택하기 어렵고 이제 둔 다음에 이렇게 끊어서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이거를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두는 거, 여기 젖히시고 두는 거 잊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이런 그림은 사실 이제 많이 둬보시면서 이제 스타일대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카타고 이수보다 이수를 더 민다는 것이죠. 네, 이제 최신 인공지능 카타고의 정석이었고요. 네, 혹시 여기까지 질문이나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우리의 PBA 잠만보 지환이를 기다렸다는 큰일 날 뻔했지. 아직도 안 하죠. 자, 어떻게 이 정석에 대해서 이제 좀 자신감이 생기셨습니까? 어때요? 이 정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아, 좋아. 이게 아주 만족한 표정이죠. 네. 자, 혹시 질문 있을까요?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잠시만요. 이거는 제가 공부가 좀 덜 되긴 했는데, 이제 이거를 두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붙이는 수가 일감이었는데요. 이제 제 생각에는 이제 이거는 제가 아까 안 돌려봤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이 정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붙이고요.
있고, 네, 이렇게 두고요. 여기서 뭐 이렇게 네, 씌운다든지 혹은 붙이고 이렇게 젖힌다든지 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일단 이 수부터 한번 볼게요. 네, 이 수를 두면 이렇게 막 젖히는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씌워가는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좀 떨리면은 이제 이 정도 두는 건데요. 이거는 조금 아쉽고 이제 이거 두면은 좀 떨리시면 이거 안 줘도 돼요. 떨리시면은. 떨리는 경우에 이제 그냥 이런 식으로 두고 받아줄 때요. 이게 좀 크긴 크죠. 별로 떨릴 게 없긴 한데 아무튼 이게 뭐 이런 식으로 둡니다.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저도 공부가 사실 좀 덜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까지는 못 두고 이제 저는 이제 어지간하면 이런 식으로 좀 씌워서 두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이걸 두고 이어주고 이제 나와서 끊으면 네, 서로 좀 떨리죠. 지금 보시면 이런 거는 선수라고 보고 네, 이게 늘어가지고 싸우는데요. 조금 마구잡이로 싸우는 거라서 이제 실전에서는 좀 떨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싸움이 진행이 되면 이돌도 없죠. 아, 이건 좀 떨립니다. 네, 이거는 백이 만족스러운 결말이고요. 사실 여기를 씌웠을 때 흑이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눌리기 때문에 지금 받아주기가 싫어서 보통 이제 손 빼고 다른 데를 두거나 아니면은 바로 그냥 이렇게 나서 끊거나 하는 싸움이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공통적으로 뭐 꼭 카타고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이제 인공지능은 이제 이런 장면에서는 이제 백편을 많이 들더라고요. 네, 백이 둘 수가 있는 뭐 이런 식으로 받아주면 이제 자체로 대이득입니다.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은 실전에서 손을 빼고 이렇게 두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백한테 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카타고는 아마 이런 게 좀 별로라서 여기를 붙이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이제 제 생각인데 초반이 참 어렵지 않습니까? 이게 저도 이제 초반, 중반, 중반 중에 초반이 제일 약하거든요. 제 바둑이. 그거는 이제 좀 타고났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어떤 사람은 좀 태생적으로 초반은 잘 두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제 힘싸움, 몸싸움이 좀 강한 사람이 있고 한데 이제 저는 이제 프로 시합에서 성적을 낸 이유가 그래도 초반보다는 이제 중반이 좀 더 세서 그렇죠. 이제 초반이 센데 중반이 약하면 훨씬 많이 졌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요지는 뭐냐면 초반 같은 경우에는 이 자신의 스타일대로 이끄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거를 많이 연구하셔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포석을 내가 판짜기 좋은 스타일로 이끄는 것이 이제 모든 바둑인 분의 숙제가 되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 정석은 계속 어렵기 때문에요. 어렵고 그리고 최근에, 이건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 최근에 이제 이 정석 있지 않습니까? 방금도 이제 이 정석이 나왔는데 이 정석, 이 정석. 이 두 협공이 너무 어려워서 초일류 기사들도 이렇게 높게 걸치는 것이 트렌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10경기를 분석을 해보면 날일자보다 한 칸 높은 걸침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아마 일전에 강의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게 흑이 좋다곤 해도 이제 한 52% 정도 좋은 거라서 천하의 박지환 구단도 이렇게 둡니다. 사실 날일자를 몰라서 안 두는 게 아니고요. 아마도 이렇게 두는 것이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최근에 보시면은 이 포석이 정말 많이 나온다 라는 점, 네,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것은 이것은 정말 저도 되는 바둑. 정말 내가 뭐 AI랑 둔다거나 혹은 이제 뭐 그냥 승패가 아무 상관이 없을 때는 날일자를 둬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요즘 우리 프로를 지망하는 친구들 이수 때문에 아주 골치를 많이 썩히고 있는데 이것을 계속 연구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알아야 돼요. 이 협공과 이 협공. 그죠? 알기는 알되 가장 안전한 방법은 이렇게 높게 걸치는 것이다 라고 네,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 각자 전략이 있어야 되니까는요. 네, 그러면 오늘 토요반 네, 포석 잠면부와 함께하는 포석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10분간 휴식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뿅!